야밀리 여러분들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권회훈입니다.
전 세계입니다.
아, 또 오늘은 또 왜 이상한 뭐 선글라스를 또 끼고 왔는데 또 뭐 어디서 샀습니까 또 이거? 예?
이상하다니요. 제가 480시간이나 검색해가지고 산 명품 선글라스입니다.
아, 예. 아, 예. 아, 예. 아, 어디서 샀죠?
네팔 가서 사왔습니다.
그럼 made in 네팔인가요?
예.
아, 참 이런 거 구하기도 힘들 건데. 앞은 잘 보이나요, 근데?
예, 좀 앞이 잘 보이는 걸 떠나서 선글라스 장점 뭡니까?
예. 예.
눈이 안 부시잖아요.
아, 맞죠.
이상하게 눈이 많이 부십니다.
아, 이거 자세히 한번 봅시다, 이거.
아, 예.
<laughs> 아, 여러분들, 지금 오늘도 대구에 도착했는데, 오늘 동성로거든요. 대구 동성로. 아, 또 이게 또 여러분들 이제 옛날부터 두 끼를 좀 먹어달라는 여러분들의 또 야밀리들의 부탁이 있어가지고 오늘 드디어 오게 됐습니다. 당신은 먹어봤다면서요?
아, 예, 저 한번 먹어봤습니다.
저는 한 5번 먹어봤습니다.
왜 물어본 거죠?
<laughs> 무는데 이유는 절대 없습니다.
<laughs>
일단은 날씨도 괜찮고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인데 저는 이제 음식점으로 놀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근데 이 선글라스 잘 산 거 맞나요?
예.
사람들이 막 쳐다보던데요, 아까 전에. 그 중간중간에 영상을 끊을 수밖에 없습니다, 지금.
<laughs> 저도 좀 느껴지네요.
예. 아, 예.
매우 창피하네요.
누가 보면 로봇인지 알겠네요.
<laughs>
<laughs> 스웩이 느껴집니다.
아, 예.
예, 제대로 배우셨네요.
예.
일단요, 바로 앞에 또 뭐 행사를 수술하다가 또 도착을 했는데요. 오늘은 두 끼를 먹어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 두 끼 아시죠?
아, 근데 이게 간판 이름하고 안 맞게 두 끼 먹은 적 있나요?
예. 예.
하나, 둘, 셋.
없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딱 두 끼만 먹고 올게요, 여러분들. 떡볶이, 즉석 떡볶이 무한 리필집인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들어오자마자 야밀리를 만났습니다.
키리.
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여러분들 일단 메뉴를 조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와.
와우, 여기 야밀리 천국이다. 쓰까먹기 파티인 파티. Wow, wow, wow.
<laughs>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오리지널로 일단 처음 한 끼를 스타트 해봅시다. 1차전 스타트. 와, 이야라. 여러분들, 이 가게가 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소리가 잘 안 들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가 이제 한 번에 많이 담아 먹는 게 아니라 조금씩 많은 맛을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와,
인정.
5번을 와봤지만은 오, <laughs> 50번을 더 와도 될 것 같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, 빨리 다른 맛도 느껴보고 싶다.
네. 여기 일반 사람 반, 야밀리 반이다.
<laughs>
이거 퍼오는데 사진 4,800번 찍고 왔어.
와, 와, 이게 뭔지 아나?
이건 모르겠습니다.
아, 이거요?
예.
고만티.
와,
고만티. 고만티라고요.
좀 이상한 것 같은데.
아, 예. 와, 뭐 뭐야.
아하, 예.
좀만 더 먹고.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좀 불어주세요, 여러분들. 와,
진짜 천국이다.
시원하게 국물이 예술이네. 와, 이게 뭐라고요?
고만티.
아, 예.
예.
드시면 됩니다.
19금 안 걸리길 빌겠습니다.
아, <laughs> 와, 어떻습니까? <laughs> 눈이 갑자기 커졌네요.
이건 레볼루션이야.
레볼루션이요. 혁명이요. 아, 또 이제 다 먹었으니 2차전 갑시다. 와, Yes.
똥모 한 스푼, 한 스푼,
캐리 한 스푼,
한 스푼.
두끼도 한 스푼, 라면도 yes baby. Come on.
역시 서비스 받았다 하고
예. 여러분들 또 치즈를 서비스 주셨습니다. 역시 야밀리는 사랑입니다. 이 직원분께서 야밀리를 해가지고 사장님께 부탁을 하셨나봐요. 그래가지고 치즈를 서비스 받았는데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야미.
지김.
와, 쫀득쫀득하네.
아, 와, 좀 작으니까 더 맛있네. 먹어봐, 먹어봐. 야미.
와우, 감사합니다.
아, 예.
와. 왜요?
아, 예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아, 지금 제가 창피합니까?
아, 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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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습니다. 멋있나요? 떡볶이는 보입니까? 어떻습니까? H.O.T입니까? 김말이를, 와, 야미. 와, 치즈가 자연산이네. 응?
박준영 있었으면 뭐 파마 뭐 파 못하잖아.
<laughs> 파마산, 파마산.
어.
와. 와우, 뭡니까 그거? 이거 좀 많이 남았는데요.
와. 아, 예. 아, 아, 예.
이런 것도 같이 먹어야 됩니다. <laughs> 이 정도 크기는 돼야, 야밀리.
와. 한번 찍고.
와, 찍을 줄 상상도 못했네요.
예, 와우.
아, 이 정도는 돼야 야밀리 부대장 이꼬르 종장이죠. 와, 안 뜨겁습니까? 야.
와.
<laughs> 자. 와, 야라. 에브스키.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예.
입속에서 홍수가 났네요, 홍수가. 와.
진짜 대박이다. 미쳤다.
야밀리 분이 더 맛있는 것 같다. This is 순대.
<laughs> 예.
저기요. 제가 이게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좀 다 같이 담아주시겠습니까?
아, 예, 예. 그 정도야 뭐, 쉬운 일이죠, 뭐.
예.
<laughs> 선글라스 벗어라, 선글라스.
짜장 소스.
와우, 함도, 함도.
와.
야미.
Yummy.
카레 소스.
Wow, yummy.
와우. 와우. 무슨 맛이 날까 궁금하네요.
Wow.
와우. 땡 소스. 마지막으로 오리지널 소스. 야라.
Yummy.
우와. 캘라쿨라리타 덱베키스.
이거 맛 한번 봐봐.
니를 안 본데. 나 두 번이나 봤다.
아, 볼게.
맛있다. 먹어봐라. 괜찮나?
아, 한번 먹어봐. 한번. 이거 무슨 맛 나냐? 짜파게티 요플레 부은 맛. <laughs>
그래도 우리 사전에 남김이 아, 예.
남기는 건 없지. 오케이.
잠깐만요. 혹시 야밀리 맞아요?
네, 저 그 선글라스 다이소 선글라스.
아, 그러면 검증 한번 해봐도 돼요? 네? 검증 한번 해봐도 돼요?
이거 맛봐야 돼요.
예, 이거 맛봐야 돼요.
이거 맛봐야 돼요. 맛봐야 돼요.
요거 <laughs> 괜찮아요?
야밀리 검증해 보셔야 돼요.
<laughs> 괜찮아요?
제가 여기서 먹어본 떡볶이 중에 제일 맛없어요.
예.
제일 맛없어요. 제일 맛없어요.
아, 탈락입니다. 와, 야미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. 나는 근데 먹을만 하거든. 일단 니 한번 먹어보고 산소 호흡기를 달자.
오케이. 오케이.
시술 들어가자. 아, 무슨 맛이죠? <laughs>
죽은 지 3년 지난 떡볶이입니다.
Wow, wow, wow. Yummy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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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캘라콜라리타 프레이. 론나의 맛이 죽이네.
죽이네.
<laughs>
죽이네.